욥기 14장입니다. 어제 욥기 13장 15절 좀 읽었죠? 한번 더 보실까요? 욥이 지금 극한에서 있으면서 이 이야기를 하죠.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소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변백하리라. 다른 말로 번역하면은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의뢰하리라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말 18절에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스스로 의로운 줄 아노라. 그 말을 스스로 의로운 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의롭담을 얻을 줄 아노라 라고 달리 번역하는 수도 있다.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죽을 걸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를 의뢰하리라 라는 것은 그분을 믿는 믿음은 변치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바탕으로 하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14장의 말씀입니다. 지금 욥이 변명하고 있는 말이거든요. 답하고 있는 말이거든요. 여인에게서 난 사람이 사는 날이 아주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다. 인생에 사람이 사는 것이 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주 짧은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봐도 긴 것 같은데 세월이 지나고 나면 언제 지나갔는지 모르게 어렸을 때 일이 생각나는데 벌써 나이가 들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렇게 해서 소멸해주고 죽고 맙니다. 인생에 사는 날이 적은 줄 알게 되면은 인생에 사는 날 동안에 아주 우리가 충실하게 잘 살 수가 있을 텐데 아마 나이가 들어도 내일 죽는다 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가 봐. 그래가지고 오래오래 살 걸 생각하고 뭐 좀 여유 있게 생각하는데 급히 임박하게 우리의 생애가 마친다고 생각하면은 아웅다웅 사실은 뭐 다투고 싸울 일이 별로 없죠. 근데 우리가 이 역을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욥이 깊이 깨달은 것 중에서 뭐냐면은 자기가 이번 너무 괴로움을 당하고 너무 고통을 당하고 그렇게 죽음에 임박하게 막 들어오는 걸 알고 살이 가죽이 살이 뼈에 붙어버릴 정도가 되고 막 온 몸에는 종창이 일어나고 힘들어지는 그 상태에서 이제 지금 느끼는 거예요. 아하, 인생에 남는 것이 좋은 것만 남는 줄 알았더니 좋은 것이 남는 게 아니라 괴로움만 남는구나. 인생에 있는 그 시간이 너무 짧고 괴롭다. 그러면 살 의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 말이에요. 내가 이 땅에서 살 그러한 마음보다는 내가 이제 죽이실지라도, 하나님이 죽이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가겠고, 이제 나는 죽을지라도 마지막 마무리 정리를 한다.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여기 이 말씀을 이해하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안식처를 주지 않은 것은 이 땅이 아니고 다른 하나님께서 예비하는 땅이 있다라고 이제 믿어지면서 자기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정말 자기가 변하지 않는 마음, 신뢰하는 마음을, 나는 그분을 의지하겠다는 마음을 이렇게 토로하면서 정리하는 겁니다. 내가 가만히 보니까 더러운 것에서 깨끗한 것이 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자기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놓고 우리는 거룩하지 못한 전적 타락한 사람인데 우리에게서부터 무슨 거룩하고 깨끗한 것을 낳게 할 수 있겠느냐. 만일 하나님이 우리가 더러운 데서 뽑아내가지고 거룩한 것이 없다고 우리를 불러 모으면서 너 이거 잘못했어, 이거 잘못했어, 하나님의 기준에서 우리를 이야기를 하고 체크하시기 시작한다면 누가 하나님 앞에서 쓸 사람이 있겠습니까? 라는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하고 온전하지 못한 상태에서 우리가 태어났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고 너 이거 잘못했다, 이거 잘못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맞추면 안 걸릴 사람이 하나도 없지 않느냐라고 지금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게 품삯을 주는 주인이 품삯을 주고 너 다 됐으니까 이제 돌아가라 라고 하는 것처럼 네가 이 땅에서 사는 날이 다 끝났다, 이제 돌아가라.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돌아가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말을 하면서 인생의 무상함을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은 너무 짧은 생각이다, 삶이다. 그러면서 뭐하고 비교하냐면 자연 만물하고 또 비교하는 것 중에 오늘은 나무하고 비교합니다. 나무는 이렇게 딱 끊겨가지고 죽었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 뿌리가 땅 속에서 물을 빨아들이고 있는 동안에 만일 그 물을 빨아 올리고 있으면은 다시 또 움이 돋고 가지가 일어나는 것 아니냐. 그래서 그건 죽지 아니하고 또 다시 살아날 수 있지만 사람은 한번 죽으면 그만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냥 죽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를 음부에 감추시고 주의 진노가 지날 때까지 그렇게 하시옵소서라고 13절에 기록을 하는 걸 봅니다. 여기 보면요, 주는 나를 음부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가 쉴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기한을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부를 이야기할 때 구약에서 나오는 음부의 이야기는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아니하는 자나 다 음부에 들어간다. 그렇게 알고 나중에 주님께서 대기하게끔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음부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음부를 어떻게 지금 이야기를 하냐면, 일단 사람이 죽으면 음부로 들어가는 게 땅으로 들어가고 그 땅이라는 것을 옛날 구약에서 말하는 음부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음부를 하나를 말을 해서 그 말은 음부의 깊은 자리죠. 나중에 지옥으로 연결되는 음부를 이야기하고, 이 음부는 뭐하고 대칭이 되냐면 파라다이스는 낙원하고 대치되게끔 풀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나를 지금 음부로 이 땅으로 내려보내놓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주의 진노가 쉴 때까지 숨기신 다음에 기한을 정하고 나를 기억하여 주셔서 나중에 다시 살릴 것에 대한 이거 부활에 대한 소망을 지금 욥이 가지고 있다는 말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욥기 19장 26절에 보면 이 부활에 대한 신앙이 욥이 있었어요. 이 안에. 한번 보실까요? 19장 25절 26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것은 당시에 욥이 있었을 때 당시에 보면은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이고 주님이 오셔서 일어날 것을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굉장히 오래된 앞날을 보는 예언입니다. 이게 계시를 이미 받았다는 소리입니다. 다시 25절이요. 내가 알기에는, 욥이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구속자라고 그랬습니다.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지금이 아니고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 육체가 썩었어요. 죽었어요. 그러면은 육체 밖에서 본다는 말은 영혼이 어떻게 됐다는 걸 떠나갔다는 소리잖아요. 그 영혼이 어디에 가 있느냐? 거기에서 주님을 볼 것이래요. 이거 지금 낙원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요. 그런데 욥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이거 부활하는 것에 대한 소망을 여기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세요. 14장. 자, 그래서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든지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은 두 가지였습니다. 주의 진노가 쉴 때까지 나를 숨기소서, 그리고 나를 위하여 기한을 정하시고 기억하옵소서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13절이 그 내용입니다. 주는 나를 음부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가 쉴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기한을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나를 기억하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죽음에 대한 번뇌를 욥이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그만큼 죽음이 그냥 덜컥 숨 끊어지면 참 좋은데 이 욥에게 온 이 질병으로 인하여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요, <clears throat> 22절에 보니까 오직 자기의 살이 아프고 자기의 마음이 슬플 뿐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고통 중에 고통이에요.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죠. 욥이 이를 악물어요. 그래서 이빨로 자기의 살을 씹는 것 같은 그런 고통으로 자기가 당하고 있는 고통을 참는 거예요. 고통을 참는 거예요. 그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이 이야기를 하는데 자연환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가 이렇게 없어진다는 것을요. 무너지는 산은 정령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물이 돌을 닳게 하려면 점차 점차 닳으니까 오랜 기간을 걸려 한다는 말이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그냥 씻어버리면 물에 흘러나가고 티끌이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씻어지는 것처럼 사람의 소망을 끊으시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그렇게 처리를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의 영령이 이겨서 떠나게 하시며 그리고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내시오니 그 아들이 존귀하나 그가 알지 못하며 비천하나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지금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죽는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서 지금 인생의 허망함을 이야기하고 인생이 속히 지나가는 것을 지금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소발의 변론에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거둬가실지라도 나를 음부에서 쉬게 하시고 이 진노의 자리에서 쉬게 하셨다가 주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하면서 여기 변론이 끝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엘리바스가 이제 두 번째 욥을 갖다가 공격해 들어오는 변론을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인생은 과연 짧습니다. 신약에도 계속적으로 이런 말이 많이 나옵니다. 들의 꽃 같다는 거예요. 잠시 있다가 잠시 사라져버린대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나온다고 이거 하는 거 굉장히 엄청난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있는 잠시 세상이 끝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의 세상이 활짝 열려서 영원 무궁한 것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이게 우리 인간이 해야 될 마땅한 일입니다. 이걸 알고 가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인데 모르고 가는 사람들이 허다하다는 거예요. 이 땅이요. 그래서 허망한 세월 다 지나고 나중에 죽을 때 때문에 내가 죽네. 그때서 사람들이 막 당황하고 방황해 돼가지고 그 죽음의 준비가 돼 있지 않은 사람들은 굉장히 어렵게 죽음을 맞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준비를 해주셔서 내가 이 땅이 아니고 나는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는 그러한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부활의 신앙을 갖고 소망을 갖고 있는 거, 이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축복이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서 오늘 하루 인생은 괴로움이 차고 넘치지만 주님 안에서 위로를 받으시고 또 주님 안에서 우리가 부활의 소망으로 소망을 가지시고 이 땅에 남아있는 짧은 시간 동안 주님을 위해서 충실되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